성경 칠십이 쪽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그리고 사십사 절 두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지난주 수요일 팔월달 첫 수요일 날은 긍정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모든 것은 어둠의 권세, 어둠의 영으로부터 오는 것이요, 빛처럼 밝은 긍정적인 삶은, 긍정적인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긍정적인 삶의 자세는 어떤 모습일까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긍정적인 삶의 자세는, 긍정적인 삶의 모습은 다름 아닌 섬기는 자의 삶의 자세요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섬기는 자의 삶의 자세, 섬기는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 걸까요? 낮아진 자의 삶의 모습에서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조금 전에 말씀드리기로 긍정적인 삶의 모습은 섬기는 자의 모습이요, 섬기는 자의 삶의 모습은 낮아진 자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마가복음 십 장 말씀을 보니까 섬기는 자가 긍정적으로 이해되어지지 아니고 부정적인 모습으로 비춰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 자가 오히려 긍정적인 모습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만 놓고 보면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물론 우리는 이걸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큰 자요, 작은 자요, 높은 자요, 낮은 자, 섬기는 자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욕심으로 높아지려고 하는 자, 분에 넘치게 자신의 욕심으로 크고자 하는 자, 그런 자들이 높은 자, 큰 자가 되어지지 아니하고 도리어 낮아지는 자가 될 것이다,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의미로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긍정적인 의미로서의 낮아진 삶의 모습을 보이는 섬기는 자란 어떤 것이겠습니까? 스스로 낮아진 모습, 스스로 섬기는 자의 삶의 자세를 취한 자를 두고 섬기는 자, 낮아진 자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예를 먼저 아가서에서 한번 찾아봅니다. 아가서 칠 장 육 절에 이런 구절이 있죠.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솔로몬 왕이 한 여인, 술람미 여인, 수넴 여인이라고도 합니다. 술람미 여인을 향한 사랑의 표현, 사랑의 고백 정도로 되어질 겁니다. 그런 말씀들이 쭉 이어지는 것이 아가서이죠. 생각해보면 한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쓰는 사랑의 편지라고 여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의 한 부분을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거죠. 솔로몬은 왕입니다. 그러면 왕으로서 격식에 맞는 여인을 선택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솔로몬 자신은 왕이지만 술람미 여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매우 매우 평범한 여인입니다. 시골에 누구도 주목해 주지 않는 그런 여인입니다. 왕과 시골 처녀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격식에 맞지 않습니다. 분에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솔로몬 왕은 너무도 너무도 술람미 여인을 사랑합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연유는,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기록되게 한 이유는 단지 솔로몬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한 여인을 좋아했다라고 하는 사랑의 표현, 사랑의 고백, 사랑의 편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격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서의 무엇인가 뜻과 섭리하심이 분명히 나타나고 이루어질 겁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격식에 맞지 않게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이었던 인간을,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십니다. 그것을 아가서에서 보여주고 가르쳐 주고자 하였던 겁니다. 솔로몬 왕이 시골 처녀를 아끼고 사랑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분에 넘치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사랑은 이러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계명이다. 이것이 내가 말하는 가장 중요한 새로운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요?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 사랑하듯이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새로운 계명이요, 첫째 되는 제일 되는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말씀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의 격식에 맞춰 그대로 있지 아니하고 그 격식을 깨어버리고 사람의 자리, 그러니까 섬기는 자리에 온 것과 같이 너희들도 나처럼 섬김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이시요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계명이라고까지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본문의 앞장에서 훨씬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과 연결되어지는 것이 마가복음 구 장으로 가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나눈 이야기 속에서 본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수난 고난 받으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난받고 십자가를 지고 죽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들을 제자들에게, 당시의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자세가 무엇인가? 내가 고난받고 십자가를 지고 죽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은 내 상태가 이렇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 힘들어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전달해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내가 이와 같이 너희들을, 내가 이와 같이 사람들을 섬기고자 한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먼저 알려주신 겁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그것을 캐치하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누가 더 높은 자이냐, 누가 더 큰 자이냐, 누가 큰 자고 누가 낮은 자이냐라고 하는 논쟁을 서로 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지켜보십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들에게 섬기는 자의 자세의 삶, 섬기는 자의 자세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예수님 본인을 통해서 먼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제자들은 거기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섬기는 자로서의 삶, 섬기는 자로서의 삶의 자세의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관심을 두었다고요? 내가 어떻게 하면 높아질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큰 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것에만 몰두해 있더라 라는 거죠. 그 말씀을 마가복음 오늘 본문의 앞장 마가복음 구 장에서 계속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연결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아니, 오늘 나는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예수도 잘 믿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은 모습일까? 그렇다고 너무 지나치게 말하고 있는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면면이 어떻습니까? 나에게 이익되는 것이라면, 내 생활, 내 삶, 내 사업과 관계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열심히 철저히 기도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내가 예수님께서 첫째 되고 제일되는 계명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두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웃 사랑을 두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섬김을 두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웃의 섬김을 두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이 주어졌으니, 기록되어졌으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없다면, 그렇지 않다면 나는 예수님께서 섬기는 자로서의 삶의 모습을 말씀을 하셨음에도 제자들이 알아듣지 못하였던 저들과 내가, 우리가 차이 나는 것이 다를 바가 무엇이 있느냐는 거죠. 내가 열심히 기도하되 내 이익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내가 간구하고 내가 기도해야 될 부분만을 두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것을 두고 섬기는 자의 자세, 너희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라 라고 하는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떻게 당당하게 아멘, 할렐루야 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까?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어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섬기는 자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로서의 섬기는 자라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제일되고 누가 크고 누가 높은 자리를 차지하느냐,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꼴찌가 되어질 것이다. 순서상으로서 처음과 나중이 아닌 부정적인 의미로서 섬기는 자의 자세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가복음에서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부정적인 의미로서 섬기는 자 혹은 꼴찌가 되는 자는 어떤 자라는 겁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닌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아닌 오히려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래전에 이런 뉴스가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한 아들이 자신의 어머니를 살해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이 뉴스를 탔던 적이 있습니다. 이랬던 겁니다. 이 아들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큰 돈을 한꺼번에 벌 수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한 나머지 어머니와 원수된 것도 무슨 어머니에 대한 어떤 다른 것이 있었던 것도 아닌 오로지 돈만을 위해서 보험금을 타서 부자가 되고 싶어서 어머니를 살해하려고 계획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친구와 또 다른 친구와 공모를 해서 결탁을 해서 교통사고로 가장해서 어머니를 살해하면, 교통사고가 난 것처럼 꾸미면, 교통사고를 내면 그 보험금을 아들인 내가 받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을 친구와 짜고, 그것도 주중이 아닌 평일이 아닌 휴일에 교통사고를 내면 더 많은 보험금을 탈 수 있다더라 라고 하는 것까지 알고 휴일날 친구가 차로 어머니를 교통사고 내게 하는 계획을 했더란 겁니다. 다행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어머니는 아들의 계획대로 생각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모든 것이 다 드러나서 아들과 아들 친구는 구속되게 됩니다. 어머니는 병원에 계셔야 되고 움직이지 못하지만 억지로 휠체어를 타고 아들이 있는 경찰서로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여러분, 내 아들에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내 아들에게는 문제가 없습니다. 죄가 없습니다. 그 모든 죄는 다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어머니로서 아들을 잘 교육시키고 잘 양육해야 되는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지 못해서 내가 대신 아들은 풀어주고 내가 들어가서 살겠습니다. 내가 구속되겠습니다. 죄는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아들 대신 죄를 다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더랍니다.
두 사람의 극명하게 다르게 나타나는 섬김의 자세, 섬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걸 섬긴다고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아들을 향한 사랑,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아들을 위한 헌신의 모습, 모든 잘못은 다 자신에게 있다. 어머니가 제대로 아들을 양육하지 못했기에, 가르치, 가르치지 못했기에, 교육시키지 못했기에 그 모든 잘못은 책임은 다 어머니인 자신 있다라고 하는 아들을 향한 어머니의 모습, 그것이 드러나는 반면에 아들의 입장에서는 무엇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설령 내가 잘 되는 데 있어서, 내가 출세하는 데 있어서 대상이 어머니라 하더라도 나와는 상관없다. 어머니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한 사람이 있더라도 내가 잘할 수 있다면, 내가 잘 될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리라 라고 하는 불륜, 패륜, 엄청난 잘못된 생각. 그렇다면 만약에 계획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어머니가 돌아가고 그 보험금을 자신이 받았다면 받은 그 보험금으로 그 아들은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을까요? 그는 세상을 섬기는 자의 가장 극명한 대표되어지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이 여기에서 그쳐집니까? 우리는 이런 문제가, 이런 말이 나올 때마다 성경 창세기 아담에게로 돌아갑니다. 아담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부모입니다. 창조주이십니다. 그 누구의 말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할 아담이었습니다. 다른 모든 것은 다 통용되었습니다. 허락되었습니다. 단 한 가지, 선악과 열매만큼은 먹지 말라. 금한 것은 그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사탄과 통모해서 사탄과 짜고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 앞에 말씀을 드렸던 한 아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사탄의 말을 듣고 그렇게 되었을 때 내가, 아담이 생각하기를 내가 잘 먹고 잘 살리라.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사탄의 말을 듣고 얼마만큼 자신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리라 생각하였겠습니까? 그런 행동이, 그런 삶의 모습이 결단코 행복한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아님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그런 속셈을, 그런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어린 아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다르게 말씀을 표현해 본다면 어린 아이 하나를 섬기는 사람은 그 어린 아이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일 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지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알아들었을까요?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고 한다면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는 사람이? 모든 사람의 첫째가 억지로 억지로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모든 사람에게서부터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낮아진 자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표되어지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가룟 유다이죠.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려고 하는 자가 오히려 높아질 것이다. 어린 아이를 섬기는 자가 나를 섬기는 자요, 나를 섬기는 자가 곧 나를 보내신 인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다 라고 하는 말을, 말씀을 가룟 유다도 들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예수님을 사지로 내몰아버립니다. 팔아버립니다. 왜요? 다른 모든 것은 차지하고 자신이 높아지기 위해서. 앞서 어머니를 살해하고 내가 사망보험금을 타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리라 라고 하였던 아들의 생각, 아들의 모습과 하나님의 말씀은 제쳐두고 사탄과 통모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리라 라고 착각했던, 생각했던 아담의 모습과 예수님을 팔아서 은삼십을 받고 내가 잘 먹고 잘 살리라 라고 했던 가룟 유다의 모습과 다른 모습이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자신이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억지로 큰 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섬기는 자는 모든 사람의 지탄을, 손가락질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가 되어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아담이 그랬고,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버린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것이죠. 누구든지 어린 아이를 섬기는 자는 나를 섬기는 자요, 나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질 것이다. 그런 자가 가장 낮아진 자라고 아니요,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자라는 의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서두에 섬기는 자의 삶의 자세, 섬기는 자의 삶의 모습은 억지로가 아닌 스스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스스로 섬기는 자, 스스로 낮아지는 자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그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섬기는 자, 믿음으로 낮아진 자의 모습, 그 모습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갖춰야 될 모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강요하지 않는 것, 강제하지 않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라면 억지로 강요해서 강제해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못하도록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억지로라도 가룟 유다를 위해서라도 예수님께서 자신을 팔지 못하도록 강제할 수 있었을 겁니다. 충분히 강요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못하도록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도 가룟 유다가 하는 그 일을 강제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강제하지 않는 것, 강요하지 않는 것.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말씀 앞에 엎드리고 우리 스스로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 믿음으로 겸손한 자리로, 믿음으로 낮아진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 자리가 섬김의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섬기는 자의 자세의 자리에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뜻대로 승리하는 자리, 승리하는 삶의 모습을 유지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